철인부부 충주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충주 탄금호 조정 경기장입니다. 선수 등록하기 전에 사이클 코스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작년에 한 4바퀴 돌았었지?
그 정도 돌았던 것 같아.
맞지? 40km 코스에 4바퀴니까 한 바퀴만 돌면 10km 정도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번만 싹 돌고 오자.
출발!
사직상 가자.
출발! 와, 이 풍경 진짜 좋습니다. 와, 풍경 좋다. 코스 자체가 uphill은 거의 없긴 한데 반환할 때 uphill이 조금 있습니다. 약간 이런 구간. 화이팅 화이팅! 경사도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와, 10km도 안 탔는데 땀이 뻘뻘 나.
그러니까 사전 수영을 대체해서 사전 자전거로. 아, 덥다 더워. 이제 선수 등록 한번 가자.
와.
갑시다. 선수 등록하러 갑니다. 아, 또 이렇게 만나다니.
저 약간 이 옷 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우리 자전거 한번 타고 왔어요 지금.
<laughs>
10km?
네, 맞아요.
와, 황제 캠핑.
10km.
저 같이 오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황제 캠핑인데.
그러니까요. 철인이 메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저희 윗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아, 진짜요?
아, 날이 좀 비 올 것 같긴 하다, 맞지?
저기 하늘 봐.
그러니까 뒤에 보면은 먹구름 끼기 시작한다. 오히려 근데 비 오는 게 나아. 낮에 더 죽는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오늘 자전거 거치하고 자.
뭐 비 오는데 비가 맞아도 되니 안 되니 오늘 안 그러나?
어, 이제 상관없다. <laughs> 이제 자전거 아껴주는 유효기간 지났다 이제.
<laughs> 결국에 다 이렇게 되는데.
MJ 보증기간 지났다.
<laughs>
아기들 노는데도 마련해놨네. 와, 충주 철인 센스 있다.
너무 귀여운데? 이건 진짜 센스 인정.
아, 자기야 저기 사전 수영하고 있네. 나 지상 수영으로 대체할게.
<laughs> 오, 포즈 좋은데?
수영했어.
<laughs> 내일 몇 분 몇 분 수영?
내일 24분.
요새 우리 수영 훈련 좀 열심히 했잖아.
어, 나 좀 자신 있는데 좀 약간 밑밥 좀 깔자면 턱걸이 오늘 100일 차거든.
어. <laughs> 어.
지금 온몸이 펌핑이 됐어.
어.
내일 한 100m 가면은 펌핑 될 것 같아 팔이.
아니, 자기 1년 전에 충주 왔을 때도 그때는 턱걸이 안 했을 텐데 <laughs> 100m 가자마자 펌핑돼서 <laughs> 수영 못했다고 막 그랬잖아.
<laughs> 그때는
<laughs> 변명의 시간.
100m를 전력 질주를 했어. 하지만 내일은 좀 페이스 조절을 해가면서 할 예정이다.
아, 근데 이거 바람 무슨 일이야? 갑자기 태풍인데?
와, 오늘 태풍 부는데 자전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비 온다.
낮에 그렇게 화창하더니 맞지?
그러니까 자전거 다 내리겠네.
와, 바람 봐라 바람.
뭐야?
일단 빨리 선수 등록하고 오자. 갑자기 바람이 무슨 일이냐?
바람 무슨 일이야? 걷는 것도 힘들어.
와, 장난 아니네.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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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오. 엑스포 구경하고 살 것 좀 살라 했는데 <laughs> 이미 다 마감했어. 그냥 바람 많이 불어서 갑자기 우리 오자마자 바람 불어.
<laughs> 자기랑 엑스포랑 인연이 없나 봐. 와.
오, 이게 실시간이다 실시간.
<laughs> 아니 갑자기 오늘 태풍 온다 그랬어? 내가 잡고 있을게.
야, 아까 전에 그렇게 화창하더니.
얼른 해.
잠시만, 이거 모자 쓰고. 다 했나? 더니?
내일 이 정도면 경기 가능하나?
그니까. 와, 바람.
와, 미쳤다.
검차 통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적 있었나? 바람 많이 불어서 거치했던 자전거를 빼라는.
그니까.
이 정도면 내일 대회를 못하겠는데?
자기야, 내일 수영 취소되는 거 아이가? 나 이거 무조건 24분 나오는데 어떡하냐?
내일 수영 만약에 취소되면 자기는 24분 할 수 있었는데 못한 걸로.
그러니까 나 24분을 위해서 얼마나 훈련했는데 지금. <laughs> 다 놓고 나니까 이제 바람이 좀 잠잠해졌다. 뭐냐 이거?
이런 게 다 무슨 법칙이고? 머피의 법칙이야.
<laughs> 어? 뭐냐? 원래 충주 옷 좀 별로라는 생각했는데 이번엔 좀 괜찮다.
그러게.
Don't stop until it's over.
약간 그 축구 유니폼 같지 않아?
맞네.
맞지?
그렇네. 이제 뭐 먹을지 생각해보자.
치킨 먹을지 중국집 먹을지.
치킨.
내가 치킨 던지면 바로 콜할까봐 내가 치킨 안 던질라 그랬는데.
바로 물었지. 치킨 콜.
아니야, 중국집 갈까?
<laughs> 오늘의 저녁 메뉴는 소소부뚜막.
<laughs> 답정너였어.
오늘 탄수화물 폭탄 분식집으로 정했습니다. 폭탄 탄수화물. <laughs> 많이 먹고 더 시켜 먹자.
참치김 짱 뚱뚱한데 나처럼.
<laughs> 자기 김밥 퀴즈다 이가. 맛있어? 많이 먹어. 경기장으로 갑니다. 오늘 늦잠 잤어. 6시까지 도착하는 게 목표인데 지금 6시 25분이 어떻게 된 거야?
그래 대신 수트 다 입고 가는 중.
주차할 데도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어떻게든 방법 있겠지.
오늘도 화이팅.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대회 전에 맨날 하는 생각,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내가 왜 신청했지? <laughs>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오늘 또 안전하게 즐기다 오자. 경기장 도착. 자전거 거치하러 가자.
후딱하고 수영 워밍하러 가자.
알았어. 4번. 네, 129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술 엄청 많이 먹었대.
네, 익산에서 됐어요.
<laughs>
<laughs> 오빠한테 구조 요청 해주세요. <laughs>
석기 오늘 충남 선발이래.
아, 충북.
아, 충북 선발, 충북 선발.
아, 요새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laughs> 클래스가 달라. 아니, 오빠 옛날에 석희는 내 라이벌이야. <laughs> 이제
<laughs>
아, 그때 수영 잘했어요.
어디 가서
근데 지금 요즘 안 해가지고 계속 뒤로 가.
아, 석희 <laughs> 아니, 나 오늘 석희 뒷공문에 한번 보는 게 목표다.
아니, 석희 씨가 앞으로 가는 걸로.
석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 작년 말부터 계속 들은 것 같은데 수영해야 돼.
와, 이거 수영 모임한 라인이야. 와, 사람 진짜 많네. 못할 것 같은데. 빨리 출발해. 아, 물이 너무 찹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하러 갑니다.
안 쳐져요? 노래 나오는 거 몸을 이렇게 흔들잖아요. 네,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옷을 여기를 부셔버려! 지금 PK 앞으로 다 있겠죠? 낮춰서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랄게요. 제가 USB를 가지고 다녀야 되나 봐요. 그래서 신나게 노래에 맞춰서 2열로 출발합니다. 2열로 두 명씩 출발하는 점 힘내주세요. 화이팅! 네, 파란색 친구분 있으셨네요. 네, 조금 주변으로 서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쳐주세요.
자, 이제 사이클 타러 갑니다. 아, 화이팅! 사이클 끝났습니다. 런닝화 신고 자, 달리기 갑니다. 누나 오늘 자봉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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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완주하고 수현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대린이 화이팅! 가자! 드디어 수현이가 옵니다. 자, 수현이 이제 마지막 바퀴. 수현이 화이팅! 수현이 화이팅! 수현이 화이팅! 마지막 바퀴 수현이 화이팅! 수현이 화이팅!
수현이 이제 마지막 바퀴 지나왔습니다. 결승점에 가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대리님 화이팅!
들어가세요.
가자! 화이팅! 수현이 달려!
완주를 축하드립니다.
야!
207명 가운데로 멋지게.
가자, 일로나. 저기 바로 찬물 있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챙겼는데 한종성 매니저님이 먼저 돌아와서 드렸어. <laughs> 시원한 거 한잔해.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완수 형님 너무 잘하셔. 너무 여유롭게 수영 화이팅하고 지나가셨어.
<laughs> 아, 자기야, 후딱 씻고 오자. 철인 대회 일찍 시작하니까 좋네. 일찍 끝나고. 와, 막판에 진짜 러닝 뛰는데 갑자기 엄청 더워서 죽는 줄 알았다.
근데 런이 진짜 8.8km밖에 안 되네.
너무 행복하다. 약간 마산은 11km다 얘가. 거기는 진짜 지옥인데.
거기 거 1km 떼서 여기서 줘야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기 뭐 공사 중이라서 원래 런코스대로 안 뛰어서 아마 이렇게 조금 짧을 거야.
아, 저기 근데 수영 몇 분 나왔어?
<laughs> 27분.
<laughs> 아까 목표가 몇 분이었지?
27분.
<laughs>
목표 달성. 와, 자기야 오늘 늦잠 잔 게 신의 한 수다. 차를 받게 되니까 경기 안 끝나도 그냥 바로 차 빼서 나왔네.
응. <laughs> 타댈 데가 없어가지고 맞지 주차장에.
<laughs> 아침에는 좀 당황했는데 오히려 잘 됐다.
진짜.
경기 끝나진 않았는데 바로 차 뺄 수 있어 하고 지금 씻으러 간다 얘가.
<laughs> 응.
빨리 씻고 가서 이제 우리는 뽀송뽀송하게 대회를 즐기자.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이 대회 끝나고 씻고 옷 갈아입고 집에 가는 거 다시 그게 너무 행복하단 말이야. 나의 행복 모먼트. 자기야, 대박 개운해.
아.
이제 깨끗이 씻고 경기장으로 다시 갑니다.
다시 태어난 기분.
<laughs> 진짜 다시 태어났어. 응애 응애. <laughs> 또 해야지. 수고했어. 자기 거 자전거 이름 서벨로.
서벨로.
<laughs>
수고했어 서벨로. <laughs> 이제 짐 찾아서 나갑니다. 와, 씻고 왔는데 바로 땀납니다. 고생했어. 가자.
나 아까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버려가지고 <laughs> 다시 찼어.
가보냐?
<laughs> 꼬깃꼬깃해. 그래서.
<laughs>
가위바위보 합니까? 자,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가위바위보! 자, 남자는 주먹입니다.
와,
남자는 주먹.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리죠? 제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그쵸? 그쵸? 가위바위보! 아. 자, 어휴.
감사합니다.
1위 정수현, 김세영.
와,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다음은 울산 철인삼종협회
예, 자기 작년에도 1등 하지 않았어?
작년에도 1등 하긴 했지. 근데 오늘은 혜린이랑 주원 씨가 원래는 1, 2등인데 충북 선발로 어떻게 운 좋게 들어갔지.
야, 전국체전 나가셔서, 뭐 운 좋게 어쨌든 1등 했네. <laughs> 축하해.
감사합니다.
순이 덕분에 살림살이 좀 나아지네. <laughs>
<laughs> 자, 사과 좀 하나씩 챙겨 먹어. <laughs>
알았어, 고생했어. 가자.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아, 이제 퇴장하자.
자기야, 씻고 왔는데 왜 안 씻은 느낌이냐 이거.
응? <laughs> 아, 나 씻고 와서 잠깐 한 5분 정도 뽀송뽀송 했는데 다시 결국에는 땀 뻘뻘 흘리고 있어. 밥 먹으러 가자.
자기야, 여기 메밀 치킨이랑 막국수가 유명하대.
오빠 치킨 좋아하니까
와, 고마워.
막국수 한번 제가 맛보겠습니다.
시원해?
원래 얼음 있었어?
없었던 것 같은데? 왜 미지근해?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커피 타임. 여기 진짜 이름이 탑뷰 카페인데 중앙탑이 요만큼 보이고 <laughs> 진짜 예뻐.
<laughs> 탑뷰. 탑이 어딨지?
갑자기.
<laughs> 아, 맞나. 뭐 어디 있겠지. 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옵니다. 일단 살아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탄이야 갑자기.
와, 앞이 안 보여, 앞이. 뭐냐 이거 갑자기.
와, 뭐야 이게. 자기야, 갑자기 재난 영화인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 우리 집에 갈 수 있는 거 맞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국도 중간에 섰습니다. 와, 이거 앞으로 갈 수가 없어.
갓길에서 지금
갑자기 괜찮아졌어.
이거 진짜 지구온난화 심각한데? 지구 멸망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나 진짜 너무 무서웠다 자기야.
나 진짜 무서웠어.
우리 지금 2주 뒤에 세종대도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갈 뻔했잖아. <laughs>
아니 나 70살까지 철인해야 되는데 죽을 뻔했잖아 그 전에. <laughs>
아, 이제 진짜 무사히 집에 갑니다. 아니, 나 수영하는데 수모가 점점 100m 갈 때마다 1cm씩 올라가. 결국 나중에 발안할 때 수모가 날아가 버렸어 위로.
아니 어째 그렇노? 수모 날라간 사람 진짜 자기밖에 없습니다.
나 지금 충주 철인 저 수모 마음에 들었다고 이번에 디자인 검정색이 마음에 들었다고 나는.
하긴 내 거 써라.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검정색을 다시 얻어도 소용이 없는 게 자기가 <laughs> 얼굴이 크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결국에 똑똑해진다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가? 자기 아내야 안티야? 하여튼 이번에 좀 대회 굉장히 즐길 수 있었다. 그냥 세종대회를 기약하며 2주 동안 열심히 해보자. 오늘도 고생했어. 화이팅!
화이팅!
철인부부 화이팅!
철인부부 화이팅!
화이팅!
끝!
끝!